안녕하세요. DL이엔씨 미래기술센터 융합기술팀 송영록 팀장입니다. D-Connect Safety Platform 발표하겠습니다. 컨셉, 핵심 기술, 시스템 현장 적용, 시스템 확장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컨셉은 중대재해 원인 분석부터 시스템 구성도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D-Connect Safety Platform의 목표는 중대재해를 완벽하게 근절하기 위한 스마트 기술 기반 출입통제 100% 관리, 임의작업 제로 프로세스 구축입니다. 당사의 22년부터 23년까지 발생한 중대재해의 근본 원인을 분석한 결과 임의작업, 출입통제 미흡, 인력 및 수기 방식의 현장 안전관리로는 중대재해를 예방하기 어렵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실질적인 현장 적용이 가능한 스마트 통합 안전관제 솔루션 구축을 위해 당사는 23년 스마트 기술을 중심으로 한 안전, 집행, IT 8개 팀의 전사 TF 조직을 구성하였고, TF에서는 현업에 즉시 적용 가능하도록 스마트 기술 개발과 프로세스 개선을 동시에 수행하였습니다. TF에서는 현장의 위험 요인 22개 시나리오를 발굴하고 본사 및 현장에서 실시간 확인하여 즉시 조치할 수 있는 D-Connect Safety Platform을 기획하였습니다. 시나리오는 현장 작업관리 11개, 본사 작업관리 4개, 출입관리 7개로 근로자의 전체 근무 시간에 대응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D-Connect Safety Platform을 적용하여 출근부터 퇴근까지 근로자의 위치를 실시간 관제하고 위험 요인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전날 작업 준비부터 당일 근무 후 퇴근까지 스마트 안전기술을 통해 근로자는 안전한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습니다. D-Connect Safety Platform의 핵심은 보시는 바와 같이 모든 요소 기술이 연결되어 하나의 상황판에서 관리하는 것입니다. 통합 상황판, 디지털 안전서류, 게이트 출입 통제, 근로자 실시간 위치 관제, 위험구역 관리 시스템의 연결을 통해 임의작업 제로, 출입 통제 100% 관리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구성은 본사는 통합 상황판과 CCTV 통합 관제를 통해 전국 현장의 위험 요인을 실시간 파악하여 조치하고, 현장은 안전 상황판, CCTV 관제, 스마트 안전 디바이스를 통해 현장 안전을 실시간 확인하고 위험 상황 발생 시 즉시 조치할 수 있습니다. 핵심 기술은 통합 안전 관제 상황판부터 스마트 가스 센서까지 9개입니다. 통합 안전관제 상황판은 현장 안전관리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확인하고 활용할 수 있는 통합 대시보드입니다. 기존에는 안전 관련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개별 시스템에 접속을 해야 했지만 현재는 모든 정보를 통합 상황판에서 확인 가능하고 위젯형 대시보드로 개인별 맞춤형 화면 구성이 가능하여 업무를 보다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CCTV 통합관제를 통해 전현장 CCTV 표준화 및 본사 중심의 통합관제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비용 절감, 운영 효율화, 간편한 이동식 CCTV 제작, 클라우드 CCTV AI 연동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메쉬 및 로라 기반 최적 가설 통신망 시스템은 현장 전체 구간에 음영지역 없는 스마트 안전 통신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장비와 설치 기준 표준화를 통해 기존 LTE 유선랜 대비 통신 비용을 50% 이상 절감할 수 있고, 지하층 근로자에 대한 통신이 가능하여 위험 상황 발생 시 즉시 대피할 수 있으며, 다양한 스마트 안전 디바이스를 통신 비용 추가 없이 무제한 연동 가능합니다. 어깨동무 M은 모바일 기반 근로자 작업계획 관리, TBM 참석 관리, 근로자 건강관리, 간편 업무 지시, 임시 출입증 발급 가능한 현장 안전 업무 시스템으로 수작업 문서를 디지털화하여 현장 업무 생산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안면 인식기는 안면 인식 정확도 100%, 미승인 근로자를 현장 게이트에서 원천 차단하는 출입통제 시스템입니다. 기존 대비 생년월일 안면인식 이중 확인을 통해 정확도를 100% 구현하였고, 작업정보 확인 기능이 추가되어 미승인 근로자는 현장에 들어올 수 없으며, 방문자는 어깨동무 M에서 발급한 임시 출입 QR을 안면인식기에서 인증받아야 현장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한 휴대용 안면인식기를 개발하여 차량 운전자까지 100% 출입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안전삐삐는 송신기, 수신기, 통신을 이용하여 근로자의 실시간 위치 정보 분석이 가능한 근로자 안전관리 시스템입니다. 안전삐삐 버전 1을 지난 3년간 개발해서 사용하면서 개선하였고, 주요 내용으로는 UWB 센서를 추가하여 위치 오차를 10m에서 1m로 줄였고, 안전모 클립 및 전용 충전기 등 하드웨어 사용성을 개선하였습니다. 안전삐삐를 통해 실시간 근로자 위치 확인 및 이력 관리, 위험 구역 및 중장비 접근 관리, TBM 참석 관리가 가능합니다. 현장에서 실제 안전삐삐 운영되는 시스템 영상 보시겠습니다. 실시간 근로자 위치 정보와 이동 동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위험군 근로자의 실시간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 업체별, 직종별, 현장 전체 근로자의 실시간 위치 현황 및 체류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채널 AI 영상인식 솔루션은 중장비 위험 반경 내 근로자 접근 시 운전자, 근로자 모두에게 위험 경보를 알려주는 AI 영상인식 기반 중장비 접근 방지 솔루션입니다. 당사는 22년 버전 1을 표준화하여 700여 대 사용하면서 개선점을 도출하였고, 이를 통해 디스플레이 크기 확대, 관제 시스템과 연동, 무선 AI 자동 업데이트, 위험 알림 및 설치 방식을 업그레이드한 버전 2를 개발하였고, 버전 2의 제품은 버전 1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위험 구간 알림이는 레이더 센서 기반 정확도 및 사용성을 개선한 위험 구간 알림 솔루션입니다. 레이더 센서를 2개 적용하여 정확도를 대폭 개선하였고 3개국 언어 지원, 감지각도 확대, 거리 설정 지원, 삼각대, 자석, 러그 등 활용성을 개선하여 위험 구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가스 센서는 국내 최초 휴대 거치를 겸용할 수 있고 원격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필터만 교체하면 영구적으로 사용하는 가능한 스마트 안전 제품입니다. 당사는 주택, 토목, 플랜트에서 기존 가스 센서에 대한 개선 요구가 지속적으로 있었고 이를 반영한 스마트 가스 센서를 개발하여 현장 테스트 진행 중이며 12월에 현장 납품 예정입니다. 시스템 적용 현황 발표하겠습니다. 당사는 현재 이편한 세상 강동 프레스티지 1 포함 3개 현장에 보시는 바와 같이 D-Connect Safety Platform 전체 시스템 구축하였고 연내 주택본부 전체 현장 적용 예정입니다. 강동 현장 D-Connect Safety Platform 활용 영상입니다. 작업 전날 협력업체 관리자는 어깨동무 M을 통해 작업 계획을 신청하고 DL이엔씨 관리자는 이를 승인합니다. 작업 당일 근로자는 안면인식기에서 신원 확인하고 안전삐삐 태그 후 현장에 출입합니다. 이때 생년월일 불일치, 안면 불일치, 작업계획 미등록, TBM 미실시 인원은 현장 출입이 불가합니다. 안전조회 중 TBM 시 스마트 QR을 통해 TBM 참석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를 통해 게이트를 통과한 출근 인원 중 TBM 미참석자 인원 확인이 안전조회 종료 후 가능하고 TBM 미실시 인원은 즉시 TBM을 실시합니다. 본사는 관제 상황판을 통해 전국 현장의 추력, TBM, 위험 작업 내용을 확인합니다. 현장은 안전 상황판을 통해 추력, TBM, 위험 작업, CCTV, 실시간 근로자 위치를 확인합니다. 위험구역에 승인받지 않은 근로자가 접근 시 안전삐삐 알림을 통해 근로자에게 경고하고 상황판에서 팝업, 관리자에게 문자로 발송합니다. 퇴근 시 근로자는 안면인식기에서 신원 확인과 건강상태 자가 체크 및 안전삐삐를 반납 후 귀가합니다.
시스템 확장 계획 발표하겠습니다. 향후 3개년 확장 계획입니다. 24년은 당사 주택본부 전체 현장에 적용하고 토목 및 플랜트본부 현장에 파일럿 적용 예정입니다. 25년은 당사 토목 및 플랜트, DL건설 전체 현장에 적용하고 국내 건설 현장 및 DL 케미칼 등 대형 산업 플랜트에 파일럿 적용 예정입니다. 26년은 타 산업 및 국내 건설 현장에 확대 적용하고 해외 시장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D-Connect Safety Platform은 DL이엔씨의 8개 중소기업 파트너사와 함께 공동 개발하였습니다. 오늘 발표한 기술은 SaaS 형태로 개발되어 타 건설사 및 타 산업 분야에 즉시 적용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연락처를 공유해 두었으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